Happy New Year! 2023년 제 스케줄이 9월까지 다 계획됐습니다. 차근차근 잘 해보겠습니다. 2023년은 더욱더 기억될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기다려온 소원들이 오늘로 다 이루어졌듯이 알잖아 우리 lucky like that, lucky like that, we lucky like that. 흐르는 시간이 가지 않게 기적이 있길 난 기다렸어.
2023년도 엑소 사랑하자. 상을 주신 서울가요대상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제 알아면 한없이 같이 지킨 소원이 내 행운인걸.
마지막으로 우리 엑소엘 사랑합니다.
그려왔던 이 눈빛을 몇 번이고 재현하듯이 늘 지금처럼 lucky like that, lucky like that, we lucky like that. 기다려온 소원들이 오늘로 다 이루어졌듯이 알잖아 우리 lucky like that, lucky like that, we lucky like that. 처음 본 순간부터 이미 다시 만난 세계 속 우린 운명처럼 또 lucky like that, lucky like that, we lucky like that.
동인아, 카이야, 엑소 리더 수호 형이다.
네가 손을 흔들면 똑같이 웃으며 잠시 건네는 인사. 우린 이미 헤어짐이 아닌 안녕의 의미 잘 알고 있어. 많은 별 가운데 우리 한눈에 서로를 찾았듯이 눈을 맞추면 lucky like that, lucky like that, we lucky like that. 처음 본 순간부터 이미 다시 만난 세계 속 우린 운명처럼 또 lucky like that, lucky like that, we lucky like that. You and me 눈부신 작별 뒤 만나기 이 모든 순간이 서로를 빛내기.
원장님. 의중을 알 수 없는 그 선우 역을 하기 위해서 말도 느리게 하고 걸음도 느리게 하고 모든 행동 호흡도 느리게 하는 연습을 좀 했고요. 그리고 또 편의점 알바생이잖아요. 집 근처에 있는 편의점에 좀 여러 군데 들러서 각자마다 개성들이 있으시니까 좀 평균적인 톤이라든가 습관이라든가 그런 거를 좀 파악해 보려고 편의점에서 물건을 사는 척하면서 되게 오래 머물렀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네. 예. 네. 어.
형사님은 아직도 내가 살인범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증거는 있으신 거죠? 공기도 좋고 사람도 좋고 살기 좋은 곳이라고 했던 기억이 나서 그래서 왔어요. 형사님이 원하시는 대로 저 한번 읽어보시라고. 이상한 사람이요? 어떤 사람이요?
그쪽 같은
외지인들 말이에요.
아, 최근에 여기 온 외진이
누구요?
무형사님. 아저씨, 여기 있던 냉동만두 어디 있어요?
힙하게를 사랑해주시고 또 선우를 사랑해주시고 수호를 사랑해주신 우리 엑소엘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Lucky like that, lucky like that.
이렇게 또 상을 받을 수 있는 건 정말 엑소엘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수많은 별 가운데 우리 한눈에 서로를 찾았듯이 눈을 맞추면 lucky like that, lucky like that, we lucky like that.
30살 때부터는 일희일비하지 않고
앞으로도 일희일비하지 않고
기쁘나 슬프나 꾸준히 묵묵히
여느 때와 같이 한 점 부끄럼 없이 잘 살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Happy New Year. 내년에 만나요.